안녕하세요. 김희선 라디오의 김희선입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어요. 다들 감기 한 번씩 걸리셨나요? 저도 이맘때면 편도가 약해지는데 그것 때문에 라디오 업데이트가 늦어졌어요. 속상하더라고요. 겨울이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이미 걸리셨던 분들은 또 걸리지 않게 잘 관리하도록 해요. 다들 첫눈 보셨나요? 저는 슬슬 눈이 내릴 것 같은데 자꾸 비가 와서 이상하게 아직도 눈 내리는 걸 못 봤어요. 그래서 겨울이 아직 안 온 느낌이랄까? 눈을 봐야 아, 이제 정말 겨울이구나 싶잖아요. 하지만 그거와 별개로 이번 겨울은 이 영화가 겨울을 시작한 것 같아요. 바로 겨울왕국2입니다. 다들 보셨나요? 이번에도 인기가 엄청나다던데 저도 더빙과 자막을 모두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더빙이 훨씬 좋더라고요. 대사 하나하나가 더 진심으로 가슴에 박힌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이번에는 겨울왕국2에 나오는 OST 한 곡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번 영화의 단체곡인 변치않는건입니다. 이 곡의 시작은 올라프가 안나에게 어떻게 걱정 없이 살 수 있냐 라는 식의 질문을 하자 안나가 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내 옆엔 엘사 언니, 크리스토프, 스벤, 그리고 네가 있잖아 라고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너무 귀여운 곡이죠? 그럼 안나의 가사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바람은 점점 쌀쌀해지고 우린 어른이 되지. 가을바람 불어 하늘 높아지듯이. 누런 호박들은 걸음이 됐고 이젠 나뭇잎도 고개를 숙여. 하지만 영원한 게 여기 있잖아. 그래, 변치않는건 손을 맞잡은 너와 나. 변치 않을 건 같은 자리에 같은 마음. 흔들림 없는 오랜 벽처럼 영원할 단 하나. 변치 않는 건 널 항상 아끼는 내 마음. 네, 여기까지가 안나의 가사입니다. 영화를 보면 부모님이 돌아가신 지 6년이다 라는 대사가 나오는데 1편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3년이 지났고 거기서 또 3년이 지난 거니까 이 영화의 시점은 안나가 성인이 된 해예요. 만 21세요. 그러니 이번 가사에서 시간이 흘러 우린 어른이 됐다 라는 말이 정말 어른을 뜻한다는 거. 물론 영화 가사에선 We are all getting older 이라서 그런 의미는 전혀 없지만요.
안나가 성인이란 걸 알고 이번 영화를 보면 더 재밌으실 거예요. 어쨌든 영원한 건 여기에 있잖아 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1편 때만 해도 문이 열리길 간절히 바라고 사람과 만나는 걸 설레어하던 안나가 영원하다 믿는 것이 있게 돼서 정말 감동이랄까. 3년의 시간이 허투루 지나진 않았구나 해서 가슴이 찡해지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렇게 믿게 된 이유가 우리 서로 손을 잡고 있고 우리 서로 같은 마음이니까. 널 항상 아끼는 내 마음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거야 라는 거. 안나를 보면 정말 따뜻한 사람이구나 싶어요. 그래서 가을바람이 차도 단풍잎이 포근해 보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우리는 겨울이지만 겨울왕국2는 가을이 배경이니까요. 그 다음으로는 스벤과 크리스토프입니다. 떨어지는 낙엽 위로 꿈에서 그리던 미래가 보여. 정말 오늘 밤에 무릎 꿇고 청혼하나요? 하지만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돼. 반지와 꽃을 전해주는 일. 로맨틱한 분위기는 제게 맡겨요. 그래, 변치 않는 건 그녀를 향한 내 사랑. 변치 않을 건 순록들이 더 편하단 거. 내가 다짐한 모든 약속들 꼭 지키고 말 거야. 그렇지? 변치 않는 건 스벤, 다 너에게 달렸어. 이 노래에서 정말 다들 얼마나 성장했는지 알 수 있는데 겨울왕국 1편을 보면 크리스토프는 어릴 때부터 일을 했고 혼자 살아왔던 거로 보이죠. 안나처럼 닫힌 문에서 살진 않았지만 사람과의 관계에선 고립된 채 지내온 캐릭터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크리스토프가 변치 않을 건 순록들이 더 편하단 거 라고 말했을 때, 아, 이 사람이 여전히 사람을 대하는 게 어렵지만 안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구나. 그리고 스벤을 정말 아끼고 믿고 있구나. 크리스토프가 어떤 캐릭터인지 아주 잘 보여주는 가사가 아닌가. 영화 중반쯤엔 크리스토프의 솔로곡이 나오는데 인트로 형식으로 1편에서 그의 솔로곡이었던 순록이 사람보다 낫지가 한 30초 정도 나오거든요. 더빙판에선 순록이 사람보다 낫지. 스벤, 네 생각은 어때?
로 1편과 아예 똑같은 가사지만 자막으로 봤을 때 원래 이 대사는 순록이 사람보다 낫지. 스벤, 사랑은 왜 이렇게 어렵지? 입니다. 이 부분에선 크리스토프가 아직 인연을 대하는데 노련한 사람이 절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짐한 모든 것들 다 지킬 거야 라는 부분에서 크리스토프가 얼마나 우직하고 진실한 사람인지 알 수 있죠. 이제 엘사의 가사입니다. 떨리는 바람, 날 부르는 소리가 들려. 무슨 일일까? 난 지금 이대로가 좋은데. 눈부실 만큼 소중한 이 순간. 잡을 수 없다면 마음껏 이 순간을 누릴래. 저는 진짜 잡을 수 없다면 마음껏 이 순간을 누릴래 이 부분에서 엘사가 너무 대견해가지고 엘사가 어떤 캐릭터예요. 소중한 걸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도 모르고 속에서 끙끙 앓다가 1편에서 자유를 만끽하지만 그 자유도 자유가 아니었고 끊임없는 안나의 사랑에 아, 사랑은 이런 거구나 아주 조금 알아챈 사회 부적응자의 끝판왕 아니었어요? 이 부분 때문에 2편에서도 엘사가 답답하셨던 분들 분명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엘사가 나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니까 멈출 수 없다면 마음껏 즐기겠다. 이런 다짐이 엘사가 그간 얼마나 성장했는지 알 수 있었다고 해야 하나요? 난 지금 이대로가 좋은데 라는 부분에선 엘사가 여전히 변화를 두려워하는 거로 그래서 안나, 크리스토프, 엘사 순으로 그냥저냥 가사가 흘러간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이 편의 총 스토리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집약되어 있는 노래라는 거. 안나는 성인이 됐고 믿음이 견고해졌죠. 크리스토프는 진실한 사랑을 노래할 거고 엘사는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는 거. 또다시 두려움을 깨고 성장할 때가 왔음을 알리는 그런 노래라는 거. 이제 단체 파트입니다. 바람 점점 쌀쌀해지고 우린 매일매일 어른이 되지. 저 가을 하늘 아래 축복을 노래해. 이 땅의 영원한 행복과 함께 또 넘치는 사랑과 함께 푸른 하늘 위로 아렌델 깃발이 휘날려. 깃발이 휘날려. 깃발이 휘날려. 깃발이 휘날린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순항의 의미, 다 잘 되고 있다는 믿음. 근데 이 깃발이 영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날아가 버리면서 위기감 조성. 아, 진짜 잘 만든 영화다. <laughs> 여기서 쌀쌀한 바람은 나쁜 의미는 아니고 그냥 영어에서 colder, older 라임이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이 땅의 영원한 행복과 함께 라는 부분에선 주인공들과 에렌델 주민들이 이곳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는 가사라고 생각해요. 이제 이 노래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변치 않는 건 우리 함께 있다는 거, 변치 않을 건 앞은 알 수가 없지만 좋은 날들만 계속되기를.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건 항상 널 위한 내 마음, 널 위한 내 마음, 널 위한 내 마음, 널 위한 내 마음, 널 위한 나의 마음. 여기서 이 가사가 안나로 시작해서 엘사, 올라프, 크리스토프, 그리고 다시 안나로 이어지는데 순서가 딱 순환되면서 이 마음들이 일방적이지 않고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을 소중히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그게 안나로부터 생기고 유지된다 생각해서 이 장면이 정말 좋았어요. 실은 이 영화가 1편부터 시작해서 정말 정말 말도 안 되게 밝은 에너지를 가진 안나가 모두에게 사랑이 뭔지 알게 해준 그런 영화잖아요. 그녀 스스로도 진정한 사랑이 뭔지 알게 된 영화고요. 그래서 이 편에서는 이 모든 캐릭터가 각자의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는지, 어느 부분에서 성장하는지 이거에 중점을 두면 더 재밌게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자막보다 더빙을 추천하고요. 더빙에 거부감이 크다면 이 노래만큼은 더빙으로 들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태 조금 슬픈 곡을 계속 가져왔어서 밝은 에너지를 가진 곡을 가져와 봤는데 어떠셨나요? 부디 이번 편도 마음에 드셨길. 그럼 깊어지는 겨울 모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김희선 라디오의 김희선이었습니다. 김희선의 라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